이제 지금 트럼프가 말레이시아를 갔다가 지금 일본에 가 있고, 그죠? 그 속에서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이제 협상, 한미 협상 체결에 이제 어떤 부분을 이야기를 할 거냐. 일본 쪽에서는 희토류와 관련된 협정을 체결했고, 그런데 일본에서 뭐 지금 뉴스를 보게 되면 조선, 일본의 조선과 관련된 뭐 협정 뭐 이런 얘기는 없어. 그건 다행이지 우리 입장에선. 그리고 또 일본하고 협정을 해보니 사실 일본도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지만 조선 전반적으로 우리나라나 중국하고 경쟁력이 안 된다 그랬지. 일본은 뭐 인건비라든지 그리고 기본적인 설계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보다 한참 뒤처져 있고 뭐 중국 수준 정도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가운데에서 재무장관이 한미 협상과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뭐 전체적인 틀은 이미 마련됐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처리해야 될 세부 사항이 많고 복잡한 협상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걸 보면, 그죠? 뭐 이렇게 진도가 팍팍 나가는 흐름이 아니지. 그리고 트럼프 역시 뭐 타결에 가깝다. 그러나 자기는 준비가 됐지만 우리나라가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 답이 나와야 타결이 된다. 이 이야기는 협상이 진통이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가장 핵심 사항 부분이 미국이 3,500억 달러 전액 현금 선투자 입장에서 이제 분할 투자, 그죠? 그래서 8년 동안 250억 달러씩 현금으로 투자하라는 입장이고, 우리나라는 10년간 150억 달러씩 투자하면서 1,500억 달러 정도 투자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8년간 200억 달러씩이냐, 아니면 10년간 150억 달러씩 투자할 거냐, 그지? 이런 이제 그 노이즈가 있는 상황이야. 그죠? 그런데 이걸 뭐 우리가 어떻게 결정될 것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는 상황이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이 한미 협상과 관련돼서 노이즈가 우려, 한쪽으로는 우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뭡니까? 이러다가 이제 뭐 정부가 바꿔서 협상을 미국이 원하는 대로 들어줄 수도 있는 건데, 여튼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그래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 미국이 트럼프도 전용기 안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게 미국에는 사용 가능한 조선소가 많다. 그리고 미국이 제2차 세계대전 당시만 해도 세계 최대의 조선 강국이었고, 그런 가운데에서 시간이 지나서 지금은 선박을 외국에서 수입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 산업을 되살릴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지. 여하튼 지금 한화오션이 필리조선소 인수를 한 부분인데 뭐 그거 하나 가지고는 되지가 않고, 이미 이제 HD 현대가 미국 조선소 인수를 논의 중이다. 뭐 이런 기사가 로이터에서 나왔었는데, 그런 가운데에서 뭐 HD현대 그룹도 그거 통밥을 잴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미국에 가동 중인 이 조선소가 한 21곳 정도 있어. 그죠? 대부분 군함하고 군함의 건조나 또 유지 보수를 하는 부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가 그죠? 어제도 이제 뉴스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HD현대중공업이 헌팅턴 잉걸스와 함정 동맹을 맺고 MOU를 체결한 상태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미국이 뭐 해군력을 강화시키려기 위해서 지금 전투함수를 295척에서 향후 30년 동안 향후에 계속해서 이 전투함수를 늘려서 뭐 한 지금보다 3분의 1 정도, 그죠? 지금 295척에서 390척 정도니까 3분의 1을 더 늘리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쉽지 않지. 미국 자체만으로, 그죠? 당연한 거고, 이건 미국 조선, 그리고 우리나라가 미국 조선소를 인수를 해도 정비를 하고 교육 등으로 뭐 이런 나름 인건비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 정상 가동을 하면 하기 위해서는 미국 조선소를 인수해도 뭐 3년은 잡아야 돼. 그죠? 그리고 미국은 급하잖아, 지금. 그죠? 그러니까 한국 조선소들과 연계 생산을 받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죠? 그런 상황 속에서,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한화오션이 실적이 안 나왔다. 그거는 아까도 올려드린 것처럼 조업일수나 뭐 여러 가지가 있고, 단기적으로 조정 흐름에 나올 수 있는 위치에서의 조정이야. 그러니까 크게 그거 할 거 없는 상황이다고. 그죠? 지금 한국이 제안한 10년 동안 1,500달러 분할 투자, 이 부분이, 그지? 이게 사실 쉽지 않아, 우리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매년 150억 달러 이거, 미국에 보내게 되면, 환율이 오르게 되고, 그죠? 그런 상황에 이 흐름 부분이 진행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지. 그죠? 우리 시장이 뭐 외환 시장이 큰 시장이 아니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이 1435원까지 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매년 150억 달러 한국에 이런 미국으로 보낸다. 그러면 환율이 오르면 달러로 수주를 받는 조선업의 수익성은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한국 경제 전체적으로는 안 좋을 수 있어도 조선업종에는 수혜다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조정 라인 부분을 크게 두려워할 이유가 아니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지금 가장 좋은 방법은 이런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냐? 우리나라에서 선박 건조해가지고 대강 건조, 그죠? 대강 건조해서 그거를 이제 미국에 보내서 그 미국 조선소에서 마무리를 하는. 그죠? 그러니까 선체만 만들어가지고 배에 뜰 정도로, 물에 뜰 정도로만 만들어서 미국으로 보내고, 그리고 거기에서 내부, 그죠? 그리고 특히 전투함 같은 경우에는 전투 지휘 체계라든지 무장, 이거는 미국에서 마무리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로 간다라는 쪽이야. 아시죠?